어둠을 비추는 빛. 우리가 지난주 말씀을 보면 어, 하나님으로부터 복을 받는 사람이 있습니다. 사실은 여러분, 복을 받는다 안 받는다 이건 안 중요하고요. 축복 속에 있는 사람이 있고 재앙 속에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축복 속에 있는 사람은 그냥 복을 누리며 살고요. 재앙 속에 있는 사람은 어, 재앙을 누린다라는 말이 좀 웃기지만 시달리며 삽니다. 음. 우리가 보여지는 육신적인 어떤 그런 기준이 아니라 그냥 시달리며 살고 누리며 살고 두 가지 차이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우리는 일반적으로 재앙이다 축복이다라고 이야기를 할 때 뭐 돈 잘 버니 못 버니, 취업 잘하고 못하고, 또 결혼도 잘하고 못하고, 또 부모님으로부터 유산 많이 받고 못 받고, 우리가 이런 것들을 기준을 가지고 이야기를 하겠지만 성경은 그런 것을 보고 우리가 지난주 강단에서도 확인할 수 있지만 허탄한 거다 이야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축복과 재앙의 기준이 아닙니다. 자, 그렇다면 재앙의 기준이 뭐냐? 우리가 오늘 이 부분에 대해서 볼 건데, 재앙이냐? <laughs> 첫 번째로 불신자 상태입니다. 자, 불신자 상태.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하나님의 청년들. 원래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어졌잖아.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된 여러분들이 불신자 상태로 살아가는 게 뭐냐? 재앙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오 절 말씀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오 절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오 절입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게 바로 재앙입니다. 그리스도를 안다 모른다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빛이 비쳤지만 어둠이 떠나가지 않는 거예요. 내 안에 복음이 있지만 이 복음이 내게 복음이 안 된다 그 말이에요. 내 실제적인 영적 문제가 해결이 되지 않는다 그 말이에요. 내가 여전히 불신자 상태로 살아간다 그 말이에요. 그게 뭐냐? 내 인생의 진짜 재앙입니다. 여러분, 돈이 있고 없고가 진짜 재앙이 아니에요. 여러분, 그거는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어요. 예. 여러분도 알겠지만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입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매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저는 복음을 깨달을 때 이 구절이 막 마음에 부딪혀왔어요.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이거 엄청난 말이거든요. 지금까지 태어났던 모든 사람들, 지금도 태어나고 있는 모든 사람, 앞으로, 태, 앞으로도 태어날 모든 사람, 어떤 상태라고요? 죄인으로 태어난다 그 말이에요. 전부 다 아담의 후손이다 그 말이에요. 죄인으로 태어나면 뭐를 못합니까? 밥도 먹어요. 지난주에도 말했지만 성공도 합니다. 돈도 벌 수 있습니다. 잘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뭐를 하지 못하느냐? 하나님께 영광 돌리지를 못해요. 누가? 죄인이. 죄인은 누굽니까? 죄인은 누굽니까?
죄인은 누굽니까? 어? 죄인은 누굽니까? 죄인은 죄를 지은 사람이 아닙니다. 죄 문제를 용서함 받지 못한 사람이 죄인입니다. 여러분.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됩니까? 우리는 죄를 지어서 죄인이 아니에요. 태어날 때부터 하나님 모르는 죄 문제를 가지고 태어났는데 이 문제를 해결받지 못한 사람이 죄인입니다. 이 죄인은 뭐를 하지 못한다? 하나님의, 하나님께 영광 돌리지 못해요. 내가 어떻게 살아가든지 간에 하나님의 영광이 안 된다 그 말이에요. 그게 뭐 어때서요? 이렇게 <laughs> 말할 수도 있겠지만 여러분, 원래 인간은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 찬양하고 하나님 예배하도록 만들어졌어요. 지난 주간에도 했잖아. 하나님이 의도하신 원래의 모습대로, 그러니까 죄인은 못 사는 겁니다. 그냥 망가지고 깨지고 고장난 채로 살아가다가 지옥 가는 겁니다. 그래서 뭐냐? 재앙입니다. 그게 여러분 어둠이고 재앙이에요. 특히나 기독 청년들이 복음도 잘 모르고 불신자하고 비슷한 생각들, 비슷한 기준으로 사명도 없이 미션도 없이 불신자 상태로 살아가는 거, 여러분 지금 내가 예배 드린다 안 드린다 그거 말하는 거 아닌 거 알잖아요. 그죠? 예배 때 내가 말씀을 듣고 있는데 그 말씀이 내 안에 담기지도 않고 받지도 않는데 그게 아무렇지도 않는 거, 그게 뭐냐? 진짜 재앙입니다. 그게 진짜 재앙이에요. 우리는 원래 말씀 받도록 만들어졌잖아요. 그런데 말씀을 들어도 그게 내 안에 안 담긴다. 그게 내 인생의 진짜 재앙입니다. 여러분, 그러니 여러분이 재앙이다라고 했을 때 이 재앙이 뭔지를 제대로 알아야 돼요. 그래야 거기서 빠져나올 수 있는 거예요. 그거 아니면 여러분 계속해서 돈 달라 기도할 거잖아. 잘 되게 해달라고 기도할 할 거잖아. 그렇잖아. 틀린 걸 놓고 계속 기도한다 그 말이에요. 여러분에게 말씀이 없다는 건 어떤 의미입니까? 그렇다면 내가 이번 한 주간 동안 살아갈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목적이 없다는 겁니다. 예. 다시 말해서 내가 왜 사는지를 모르는 거예요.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내게 다 주는데 그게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 사람은 백 퍼센트 불신자하고 똑같은 상태로 사는데 예수 믿는다고 하지만 불신자 상태로 살아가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재앙이라고 했을 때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뭐냐면 상태라고 하는 이 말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아, 미국에 있는 상태가 보고 싶지만 이 상태, <laughs> 갑자기 생각, 상태라고 하는 게 여러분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저기 보면 쟁반이 있죠. 저기 회가 한 접시 있다라고 합시다. 겉으로 보기에는 좋아 보이는데 알고 보니까 상한 거예요. 응? 그러면 겉으로 보기는 좋아 보여도 먹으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돼요. 제가 지금 혓바닥에 염증이 생겼거든요. 뭘 많이 먹었나 봐. 그래가지고 어제 우리 상해 간사가 이걸로 각을 해라. 설염에 이거 하면 된다. 딱 줘가지고 각을 하고 자, 자기 전에 뱉고 이제 오늘 아침에 교회 와가지고 한 개 넣어가지고 왔거든. 꺼내가 딱 보니까 오늘 아침에 봤어. 유통기한 이천이십일 년 시월 며칠. <laughs> <laughs> 여러분, 저기 회, 회가 아무리 있어도 상한 거는 먹으면 안 된다 그 말이에요. 그죠? 어, 생선이라고 하는 본질은 안 바뀌었지만 상태가 상한 거면 못 먹습니다. 먹으면 탈나고 병에 걸리는 거예요. 운동선수들이 은퇴를 하고 티비에 많이 나오는데 실제로 여러분 이 사람들의 나이가 많습니까? 적습니까? 적어요. 적어요. 많지 않거든요. 분명히 예전보다 전문 지식도 많고 노련미도 많이 쌓였을 거고 경험도 많을 건데 젊은 사람이 왜 은퇴를 하느냐? 왜 할까요? 몸 상태가 안 되니까 은퇴를 하는 겁니다. 나이는 젊은데 박지성 무릎에 물 차고 허리에 디스크 오고 관절마다 아프고 김요한 아킬레스건 나가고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리 경험 많고 노하우가 쌓였다고 해도 몸 상태가 안 되니까 은퇴를 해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그만큼이나 상태라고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우리 인간에게 있어서는 어떤 상태가 제일 중요할까요? 영적 상태입니다. 여러분, 영적 상태. 여러분, 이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영적 상태. 아무리 뭐 똑똑하고 착해봐도 또 잘생기고 예뻐봐도 그 사람의 영적 상태가 불신자 상태면 뭐냐? 재앙입니다. 어둠입니다. 여러분. 재앙이라고 하는 것은 뭡니까? 막을 수 없어요. 막을 수가 없기 때문에 재앙이에요. 여러분, 지금 코로나를 보고 재앙이라고 하잖아요. 지금도 이걸 만약에 정말로 정말로 제대로 막을 수 있는 약만 있다면, 정말로 딱 걸려서 그냥 딱 먹, 먹고 나면 완쾌되는 그런 약만 있다면, 이걸 정말로 막을 수 있는 약만 있다면 그때부터는 재앙이 안 되는 겁니다. 그냥 감기가 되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없는 사람들은 절대로 막을 수 없는 재앙 상태에 빠져 있는데 그 재앙이 뭐냐? 네, 이겁니다. 상태입니다. 그런데 예수를 믿는다는 청년들도 이런 상태일 수가 있는데 뭐가 재앙일까요? 첫 번째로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에 마귀의 자식입니다. 무슨 말인지 압니까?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인간이 마귀의 자식으로 사는 것이 재앙입니다. 여전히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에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그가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드라마나 영화도 보면 이런 내용이 있잖아요. 그죠? 원수인데 원수인 줄 모르니까 아빠라고 부르는 거. <laughs> 그게 재앙입니다, 여러분. 그게 우리 가정을 무너뜨리고 내 인생을 망가뜨린 그 마귀놈을 보고 아버지라고 부를 수밖에 없는 상태. 그 사단에 속해가지고 그 사단의 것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 상태. 그래서 그 아비를 닮아가지고 그 아비의 욕심대로 살아간대요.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에 마귀가 하나님이 되려다가 망해가지고 지구로 쫓겨났듯이 말이죠. 내가 내 인생의 하나님이 되어가지고 내 마음대로 살아가려고 합니다.
창세기 삼 장. 내 마음대로. 그게 바로 뭐냐? 재앙입니다. 재앙. 하나님의 말씀은 잘 믿지도 않는데 친구들의 말, 직장 동료의 말, 어디 가서 또 주워들은 이런 말들은 철석같이 믿고 삽니다. <laughs> 어? 말씀은 그렇게나 어? 마음에 안 담기는데 유튜브에서 본 거는 그렇게나 와닿는데요. 예, 이런 상태, 재앙입니다. 재앙. 여러분, 그러니 뭐라고 말합니까? 진리에 서지 못한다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 진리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 불신자들은 못 견딥니다. 그리스도 이 말 못 견뎌요. 그래서 이상하게 나는 교회가 싫어. 어? 다른 종교는 좀 괜찮은데 교회가 이상하게 나는 싫어. 이런 사람들 많잖아요. 여러분, 지금 미국 같은 저 큰 나라에서 메리 크리스마스라고 말하지 말라고 법안 같은 거 만들고 그렇게 하잖아요. 실제로 텍사스 주는 크리스마스 트리라는 말을 안 쓰죠. 이천십삼 년도부터 홀리데이 트리라는 말을 씁니다. 법으로 그렇게 됐어요, 여러분. 여러분, 그게 뭐냐? 그런 게 바로 뭐냐? 재앙입니다. 재앙. 두 번째입니다. 그런데 그리스도를 모르면 자기도 모르게 공중 권세 잡은 자를 따라갑니다. 무슨 말이냐? 우상 숭배하게 돼요. 에베소서 이 장 이 절이죠. 자, 여러분, 세상 따라가는 게 뭐냐? 우상 숭배입니다. 여러분, 뭐 어디 가서 절하고 섬기고 그런 것만 우상 숭배가 아니라 세상 따라가고 세상 풍조 따라가고 그 가치관, 그 생각, 그 방법을 쫓아가는 거. 여러분이 세상 따라가면 무조건 우상 숭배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에 반드시 뭐냐? 종된 인생 됩니다. 그렇죠. 그러면 반드시 문제 옵니다. 여러분, 아무리 목이 말라도 썩은 물을 먹으면 탈이 나는 것처럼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어진 영적 존재가 이렇게 우상을 숭배하고 살아나면 병납니다. 왜냐하면 원래 그렇게 만들어지지를 않았으니까. 원래. 저하고 우리 강도사는 고기 구워 먹는 거 좋아합니다. 예전에는 진짜 자주 갔어요. 요새는 나이가 들어서 많이 못 먹는데 그래도 둘이서 양껏 먹으려, 먹으려면 반드시 리필집을 가야 됩니다. <laughs> 안 그러면 뭔가 좀 찝찝해요. <laughs> 그런데 여러분, 고기가 맛있다고 해서 신생아 아들한테 고기를 구워주면 어떻게 됩니까? 죽습니다. 아무리 맛있어도. 그죠? 간장 찍어가지고 소금 찍어가지고 이렇게 딱 주면 죽어요. 마찬가지로 세상 성공, 세상 명예, 뭐 학벌, 경제, 또 삶의 밸런스가 잘 갖춰져 있고 규모가 잘 갖춰져 있어도 우리 인간은 하나님이 아닌 것으로 자기의 인생을 채우면 반드시 뭐가 생기느냐? 병납니다. 병 생겨요. 그걸 보고 뭐라고 말합니까? 영적 문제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걸 보고 정신 문제라고 또 말하는 거예요.
마음과 생각과 이런 것에 병 생겨요. 영적 문제라고 하는데 이것은 여러분 사람들을 가리지 않고 모든 사람들에게 다 찾아옵니다. 영적 문제는. 아, 영적 문제가 정신 문제구나. 그건 아닙니다. 이 모든 것들이 영적 문제입니다. 아시겠죠? 내 인생 내 건데 너무 무겁다 그 말이에요. 버겁다 그 말이에요. 사는 게 너무 힘듭니다. 그런데 그 인생이라고 하는 무거운 짐을 너무 무겁다고 하면서 내려놓는 법을 모르겠어요. 내려놓는 법을 모르겠어요. 지금 내 너무 힘든데, 마음이 너무 힘든데, 몸이 너무 아픈데, 내가 지금 앞날 내 미래를 생각하면 너무 힘든데, 그걸 내려놓는 방법을 모르겠다 그 말이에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이죠. 내게로 와라고 했는데, 내게로 와라고 했는데 여전히 내가 그걸 짊어지고는 내가 고민하고 내가 염려하고 내가 불안해하고 내가 갈등하고 내가 경쟁하고 내가 다 노력하고, 그러니 사람이 막 미치는 겁니다. 내가 그냥 내 인생을 산 것뿐인데 나, 나, 나는 상처투성이에요. 그래서 청년들의 마음과 생각과 정신이 다 병들어 있는 겁니다. 내게로 오라 그랬는데, 오기만 하면 된다 그랬는데 문제는 그 그리스도를 몰라요. 내게로 오라 그랬는데 문제는 그 그리스도가 누군지를 정확하게 몰라요. 몰라요. 그리스도가 잘 안 느껴요. 그리스도가 내게 별로 안 중요하게 생각돼요. 내게로 와라. 오기만 하면 된다. 그랬는데 그 그리스도를 모른다 그 말이에요. 그게 뭐냐? 진짜 재앙입니다, 여러분. 그게 여러분 인생의 진짜 재앙이에요. 그런데 영적인 존재가 계속 이렇게 살면 어디에 문제가 또 옵니까? 육신 문제가 또 생깁니다. 사도행전 팔 장 사 절에서부터 팔 절입니다. 영적 존재가 계속해서 이렇게 살아가면 그 삶에도 반드시 문제가 생기는데, 여러분 보세요. 복음 하나 몰랐을 뿐인데 여러분 이 내용 다 아시잖아요. 한번 찾아서 한번 읽어봅시다. 사도행전 팔 장 사 절에서부터 팔 절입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 서진 사람들이 두루 다니며 복음의 말씀을 전할세 빌립이 사마리아 성에 이르러 그리스도의 백성에게 전하니 무리가 빌립의 말도 듣고 행하는 표적도 보고 한 마음으로 그가 하는 말을 따르더라. 많은 사람에게 붙었던 여러 귀신들이 크게 소리를 지르며 나가고 또 많은 중풍병자와 못 걷는 사람이 그 성에 큰 기쁨이 있더라.
아멘. 자, 복음 하나 몰랐을 뿐인데 사마리아 성 사람들의 삶이 완전히 무너져 있잖아요. 삶이 다 무너져 있잖아요. 사람들이 보면 내가 왜 이러지 극합니다. 문제가 있어요. 내가, 내가 왜 이러지? 목사님 내가 왜 이런지 모르겠어요. 아닙니다. 여러분 그게 틀린 말이에요. 내가 왜 이러지? 이게 자체가 틀린 말이에요. 내가 왜 이러지? 내가 이러면 안 되는데 이게 아니라 내가 이럴 수밖에 없구나. 내가 그래서 그런 거구나. 내가. 이게 영적 문제 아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이거 모르는 사람들은 이런 말 합니다. 내가 왜 이러지? 목사님 내가 왜 이러는지 모르겠어요. 어 미안해. 내가 왜 이럴까? 그거는 이거 모르는 사람이에요. 이거 아는 사람은 이해됩니다. 나도 이해되고 이 사람도 이해가 됩니다. 그럴 수밖에 없구나. 나는 그럴 수밖에 없구나. 지금 이 사람 지금 이럴 수밖에 없는 거구나. 이해가 된다 그 말이에요. 우리 청년들에게 이럴 수밖에 없는, 내가 이럴 수밖에 없고 저 사람이 저럴 수밖에 없는 진짜 이유가 보여져야 돼요. 이게 이게 안 보여지는 게 뭐냐? 재앙입니다. 재앙. 그게 안 보여지는 게. 다섯 번째. 그런데 알고 보니까 뭐냐? 내 배경이 지옥이에요. 지옥 배경. 누가복음 십육 장 십구 절에서부터 삼십일 절. 재앙이 올 수밖에 없는 배경이고 시달릴 수밖에 없는 재앙이고 상처투성이가 될 수밖에 없는 배경이고, 그런데 이걸 꺾을 권세가 분명히 있고 답이 내게 있는데도 그걸 모르고 못 깨닫는 게 뭐냐? 재앙입니다. 시간이 많이 가서 빨리 가, 빨리 하겠습니다. 여섯 번째입니다. 후대 문제입니다. 여러분 지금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문제 있잖아요. 고민하고 있고 시달리고 있고 내가 묶여 있는 거, 잡혀 있는 거, 나도 모르게 그것들 뭐냐면 지금 여러분 문제 아닙니다. 지금 내가 그래서 그런 문제가 아니에요. 알아야 돼요. 여러분들은 피해자입니다. 여러분들은 피해자예요. 지금 내 문제가 아니라 창세기 삼 장에서부터 우리 가정과 가문을 타고 내려온 오래된 영적인 문제라는 걸 알아야 됩니다. 이게 이제 나를 타고 내 후대들에게도 내려갈 건데 이거 끊을 수 있는 답이 있는데도 그게 내게 안 와닿아. 들어도 내게 안 와닿아. 그게 뭐냐? 재앙입니다. 그게 재앙이에요. 여러분 진짜 어둠과 진짜 재앙이 뭔지를 알아야 됩니다. 빛이 어둠에 빛이 돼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니 그 상태입니다. 여러분. 거기서 빠져나와야죠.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리스도인답게 해야 됩니다. 이제 제가 몇 주 동안 계속해서 말하고 있는 건 이겁니다. 뭐냐면 이걸 계속 말하고 있죠. 알죠, 그죠? 진짜 하라는 겁니다. 진짜 믿으라는 겁니다. 진짜 제대로 하라는 겁니다. 진짜 해야 돼요. 진짜 해야 돼요. 적당하게 하면 큰일 납니다. 적당한 거 하나님 너무 싫어합니다. 토해버리고 싶다 그랬어요. 진짜 해야 됩니다. 우리는 여러분 그런데 이런 여러 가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에서 복잡하게 생각할 것도 없고 복잡하게 살 필요도 없고, 우리 강도사님하고 우리 또 이게 간사님하고 늘 와가지고 나한테 막 이런저런 얘기하면 내가 막 머리가 아프거든요. 확 있다가 결국 와서 내가 한마디만 딱 하고 맙니다. 억수로 간단한데 막 와가지고 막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옛날에. <laughs> 복잡해질 필요가 없어요. 열심히 내가 뭐 하고 최선 다해 하고 노력 다해 하고 그런 게 아니라 여러분들은 그냥 뭐 아니야? 그리스도인다운 걸 하면 됩니다. 너무 간단합니다. 그리스도인다운 걸 내가 하면 된다 그 말. 하나님 자녀다운 걸 내가 하면 된다 그 말이에요. 영어로는 크리스찬이잖아요. 크리스찬. 여러분 그렇다면 그리스도인다운 게 뭐냐? 첫 번째로 그리스도를 믿는 겁니다. 그리스도를 믿으세요. <laughs> 모든 문제 해결자. 어? 마귀 문제 해결, 죄 문제 해결, 하나님 떠난 문제 해결. 여러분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 바로 크리스찬다운 겁니다. 여러분 복잡한 소리 할 거 없어요. 우리 인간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재앙에서부터 어둠에서부터 빠져나옵니다. 그리고 크리스찬은 그리스도를 알고 그리스도를 믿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우리는 우리는 보통 이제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면 술 담배 안 하고 뭐든지 다 양보하고 자리도 양보하고 뭐도 양보하고 다 이래 빼주고 착하고 성실하고 노력하고 구제하고, 그런데 그건 크리스천다운 삶이 아닙니다. 그건 세상 사람들도 다 하는 거예요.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아멘. 나는 세상의 빛이 돼야지. 빛이 돼야 돼. 열심히 노력해서 내가 이 빛을 비춰야 돼. 이게 아니잖아요. 이게 아닙니다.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는 세상의 빛이래요. 이해가 됩니까? 내가 해야지 이게 아니라 그러면 여러분 여기 형광등이 이게 빛을 비추는데 지가 막 노력합니까? 어? 지가 막 자기 몸을 희생하고 막 떨고 막 이래가지고 빛을 내는 겁니까? 아니잖아요. 그죠? 전기가 그냥 딱 들어가니까 그냥 빛이 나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여러분이 열심히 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이 지금도 내 마음의 문을 두드리고 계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내가 제대로 알고 제대로 영접하기만 하면 생명의 빛이 내게 임한대요. 여러분, 임하는 겁니다. 그래서 가는 현장마다 흑암은 무너져요. 이사야 육십 장 말씀처럼.
여러분의 인생과 가정에 머물러 있고, 어? 여러분 현장 속에 그 드리워져 있는 그 흑암, 아무리 참아도 참아도 해결되지 않고 내가 아무리 견디고 견디도 없어지지 않는 그 흑암, 그 시달림, 아무리 노력하고 노력해도 계속해서 시달리게 하는 이 흑암의 권세가 언제 사라지느냐? 여러분에게 진짜로 빛이 임하면, 적당하게 말고 진짜로 여러분 삶 가운데 빛이 임하면 그냥 사라집니다. 그 빛이 뭐냐? 그리스도예요. 그리스도예요. 그리스도 되신 예수님을 내가 정말로 믿을 때 내 안에 빛이 임하는 겁니다. 여러분 진짜 하세요. 신용하지 말고, 듣고 말, 듣고 뭐 흘리지 말고. 그래서 여러분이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직장에 가고 학교 가고 사람 만나고, 예, 덮지만 않으면 되는 거예요. 불신앙으로 덮지만 않으면 되는 거예요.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맞서기만 하면 흑암은 꺾이게 되어져 있어요. 그러니 여러분이 염려 걱정하지 말고, 여러분 제일 그리스도인답지 않은 삶이 뭘까요? 염려 걱정하는 겁니다. 음? 그러니 이런 거 하지 말고 그리스도를 믿고 가세요. 입만 열면 이십사 시간, 야, 예수는 그리스도입니다. 진짜 예수 그리스도가 내 인생의 주인입니다. 내 인생의 구원자입니다. 다 맡깁니다. 여러분 고백하고 선포하세요. 그리고 만나는 사람마다 전달하세요. 그리스도다. 네 인생의 진짜 문제가 뭐냐? 이게 아니다. 이거다. 이거다. 그리스도로만 채울 수가 있다. 하나님으로만 네 인생의 저 구멍을 메꿀 수가 있다. 그리고 복음을 전달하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입니다. 말씀을 따라가는 거예요. 우리는 신앙생활 좀 하면 이 말씀이 내 머리 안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laughs> 그게 아니에요. 주시는 말씀을 들을 수 있어야 되고 따라갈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는 다 머릿속에 있거든요. 우리가 보통 이제 목사님 성경 본문 딱 보면, 아, 오늘 설교는 이렇게 했구나. 신앙생활 하도 오래 했기 때문에 딱 그려진단 말이에요. 그게 아니라 강단에서 떨어지는 그 말씀을 가지고 내가 그 말씀을 가지고 내 삶에 들어갈 때 나를 통해서 그 말씀이 흘러가는 곳마다 다 살아난다고 에스겔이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그리스도인다운 것은 뭐냐? 말씀을 따라가는 겁니다. 말씀을 따라가려면 첫 번째로 말씀을 들어야 됩니다. 받아야 됩니다. 그래야 따라갈 수 있어요. 오늘 읽었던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 말씀에 보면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빛이니이다 그랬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인생 두 번 살고 세 번 사는 사람 없습니다. 여러분 가운데 하, 내가 목사님 두 번 살고 세 번 살면 지금보다는 내가 낫겠죠. 그런 사람 있습니까? 천만의 말씀입니다. <laughs> 안 그래요. 왜냐하면 사단이 주인 노릇하고 있으니까 이 세상. 그때도 여러분 마음대로 안 될 거예요.
두 번 살고 세 번 살아도 여러분 마음대로 안 됩니다. 그런데 이 캄캄한 우리의 인생길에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 인생의 등이고 빛이래요. 여러분. 여러분 성경은 그래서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는 걸 말하지 않습니다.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거, 내가 그냥 선택하는 거, 그걸 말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 인생에 있어서 성경은 반드시 필요한 것을 말씀하는데 말씀이 없으면 이 어두운 세상 가운데, 재앙 가득한 이 세상 가운데서 우리는 절대로 살아갈 수가 없어요. 당연히 행복할 수가 없겠죠. 그러니. 그리고 무엇보다 말씀이 없으면 분별을 못합니다. 분별이 안 돼요. 뭐 캄캄한 곳에 있으면 이게 천 원짜리인지 만 원짜리인지 분간이 안 가잖아요. 똥인지 된장인지 그걸 모른다 그 말이에요. 그런데 우리에게 말씀이 없으면 우리가 그렇게 됩니다. 청년들 중에 보면 아, 목사님 지금도 내 안에는 여전히 틀린 각인이 많고 내가 안 되는 운명에 너무 묶여가지고 내가 그런 걸 들을 때마다 낙심되고 좌절되고 그럽니다. 그런데 말씀 들었기 때문에 그걸 여러분들이 아는 거예요. 알게 된 거예요. 알게 된 게 뭐냐? 축복입니다. 알게 되면 치료할 수 있다 그 말이에요. 여러분이 사람들한테 가서 요즘 어때? 좋나? 물어보세요. 나는 잘 그런 거 묻는데 내가 요새 행복하다, 너무 좋다, 지금 잘 살고 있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왜 그러냐? 그만큼 내가 어두운 곳에 있기 때문에 내가 그냥 괜찮은 줄 알고 살아가는 겁니다. 내가 지금 좋은 줄 알고 살아가는 거예요. 그런데 실제로는 뭐다? 어둠 상태, 재앙 상태. 우리 전도자들은 그걸 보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내 거를 보지 못하면 다른 사람 거 절대로 못 봐줍니다. 이해가 되죠? 완전히 속고 있는 인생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불신자든 신자든. 여러분 불신자들의 재앙 상태는 말할 것도 없고 여러분 인생에 있어 그렇다면 진짜 재앙은 뭡니까? 예? 진짜 재앙. 그리스도가 여러분 인생의 주인으로 지금도 고백이 안 된다는 거예요. 그게 재앙입니다. 그리스도로 완전하지 않고 충분하지 않고 그리스도로 내가 만족함이 없다는 것, 그것이 바로 재앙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지만 그리스도가 내게 와닿지 않는다. 그게 바로 재앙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재앙을 완전히 끝내는 이번 한 주간이 되시기를 바라고요. 결론으로 꼭 말합니다. 영적 문제 찾으세요. 영적 문제를 찾으세요. 숨은 그림 찾기는 아닌데 영적 문제를 찾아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렇게 해서 진짜 완전 그리스도로 답이 나고 여러분들이 또 만나는 사람이 있고 앞으로 결혼할 사람이 있으면 그걸 소통이 돼야 돼요. 음, 안 그러면 다 무너져요. 그래서 시간이 많이 갔는데 이번 한 주간 승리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길.